제 자식 새끼가 그런 중범죄에 빠져들 정도로 제가 그럼 잘못 키운 제 잘못이죠.
님, 님 자식이 만약에 에이케이 사십칠으로 일반 시민을 킬 하려고 하면은 어떻게 하실 거예요?
예, 예. <laughs>
누군데요, 저 사람은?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인천 호트예요, 저 사람?
오, 코트님입니다.
아, 저기 그 저 의식 그만하시고요.
네, 인천 나은님.
예, 예.
그러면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일단 기준이 어떻게 되냐면 돈 천만 원 이상의 절도 이상의 범죄고요.
네. 네.
친구는 저한테 진짜 불알 친구 같은 죽마고 같은 친구입니다. 근데 그 범죄를 숨기느냐 마느냐 이런 거에 대해서 토론 중이거든요.
아, 아,
아니야, 아니야. 돈 천만 원으로 저- 딱 정해져 있는 건 아니고,
어, 그러니까 그 이상
예, 예.
어, 그 이상의 이제 뭐 살인이나 뭐 강간 뭐 이런
이상의 범죄. 그러니까 막 살인이야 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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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그치.
어,
중범죄들이 포함되어 있는 거죠.
네,
제가 친구의 범죄를 알고 그것을 묵인해 주느냐, 묵인해 주지 않느냐가 이게 또 저기 어, 중요한 것 같은데,
음,
네네.
그렇죠.
친구가 그냥 경범 경범죄 수준이나 뭐 이렇게 뭐 노상방뇨나 그냥 이 정도 수준이라면은 저는 그렇게까지 뭐
예.
중범죄라고 했잖아요. 그런 거.
그런 강력 범죄는 당연히 저는 밝혀야겠다, 밝혀야죠. 예.
왜 밝혀야 되죠?
당연한 거 아닌가요? 일단 친구이기 이전에 하나의 그 대한민국의 국민으로서 친구가 누군가를 죽였다면 그 죽임을 당한 사람이 억울하잖아요.
근데 님이 그 친구랑 엄청 친해요.
네네.
근데 원래 살인에,
아니, 아니, 엄청 친하다고 하면 안 되고, 은혜를 입었던 친구라고 하는 거죠.
어, 어, 그치. 아무튼, 친, 네네네.
점점 그 살이 붙는데, 예, 그 정확하게 좀 해주시죠.
그 사람이라고 했잖아요.
예, 아무리 제 목숨을 바쳐서라도 내 친구를 지켜야 될 그 정도의 우정을, 우정이 있는 친구라면은 고민을 해보겠지만 그래도 살인 정도라면은 저는 살인이나 강간이나 이런 정도라면 당연히 예, 그 일일이에 전화해가지고 꼬발라야죠.
아, 꼬바른다고?
예, 당연히 꼬발라야죠.
어, 예. 살인, 어, 살인?
와. 네네.
예,
아무튼 나은님은 그 밝히신다는 거죠.
당연히 밝혀야죠.
그럼 그 친구가 밝힌 그쪽 나은님을 엄청나게 원망할 텐데, 그래도 밝히시나요?
사람을 죽였는데. 일단 교도소에 있으면은 저한테 아무런 물리적인 행사를 할 수 없을 텐데요.
그건,
교도소에서 그냥 콩밥이나 처먹고 있으면 되겠죠.
아니야.
만약 교도소에서 나오게 되면요?
교도소에서 콩밥 처먹고 또 빵장 저기 뭐 빵장 저 소중이나 좀 빠... 예, 자기 죄를 반성해야죠.
원래 옛말에 그 말이 있잖아요.
예.
살인을 해도 부모는 감춰준다 그러잖아요.
교도관 공, 교도관 곤봉으로 그냥 예, 시원하게 또
네?
음,
개통 한번 하고 해야죠. 그럼 교도소 교도소 생활을 한번 해봐야 돼요.
아니, 그런, 그런 게 아니라,
이 범죄자 새끼들은요, 남녀노소를 불, 불과, 불문하고요. 전 가족이라도 제 가족이 그런 중범죄를 저질렀다, 저는 묵인하지 않아요.
네.
바로 꼬바릅니다.
그럼 정이 존나 없으신 분이네요, 그러면.
아,
정이 없는 게 아니라 정이랑 관- 상관이 없죠.
아,
예.
그래도 은혜를,
그 완전 그 방장님이 약간 그런 부류세요. 니 가족충이세요, 약간. 예.
아, 가족이 살인 저질러도 말씀하신다?
예. 아, 전 당연하죠. 니가
어.
와,
아, 이건,
그럼 피해자 쪽에서 저기 상대적인 거예요, 님들아.
저거는, 저거는 좀
이건 좀 아니죠,
상대적인 거예요.
쓰레기인데?
그러니까
아니죠.
빨갱이네, 빨갱이.
피해자가 피해자가 내 가족이라고 생각을 해보세요.
빨갱이야, 빨갱이.
빨갱이.
똑같은 거예요.
아, 빨갱이라는 소리 하지 마시고.
아니 제가 저기 아니 아니 잠시만요.
아무튼 좀 정의, 정의 없는 새끼라고 하죠.
아유, 이거,
아니 저기 죄송한데 가족이라고 해서 그거를 묵인하지 않는다고 빨갱이 새끼라니요.
네네. 아, 그래. 빨갱이는 내가
그거,
예.
제재할게. 빨,
그건 좀 아니죠.
아, 이거 가지고
어,
빨갱이 누구야?
뭐 빨갱이에요. 아, 아니.
그건 좀 아니죠. 갑자기 거기서 빨갱이가 왜 나옵니까?
에,
오히려 그것을 묵인해주는 게 빨갱이에요. 예.
근데 묵인해 준다고 하는 게
어, 근데,
예.
일반적인 생각이잖아요.
어, 근데 그래도,
그런데 친구면은,
일반적인 생각이 아니에요, 니마.
그래도 가족인데,
방장님 같은 방장님 같은 그 범죄적인 디엔에이가 타고나신 분들만 그러신 거예요.
네.
예.
어,
아니,
방장님은 제가 봤을 때 조금 약간 범죄적인 디엔에이가 이렇게 타고나신 것 같은데 혹시 뭐 지에스 이십오 같은 데 들어가가지고 그냥 슬그머니 뭐 그냥 하나 뭐 주머니에 넣고 나서 밖에 나와가지고 친구한테 주머니 친구한테 주머니 살짝 열어주면서 보여주면서 야, 너 계산 안 했잖아.
자꾸 쓸데없는 얘기 하시는
그럼 그거 보고 좀 에이 그냥 갖다 쓰는 거지. 이렇게 범죄가 약간 일상화되신 분 같은데.
주제가 벗어나,
방장님, 방장님 왜 하이마트 같은 데 가가지고 저기 그 로지텍 마우스 같은 거 훔치고 다니세요?
뭐 아가리 먹어가셨어요?
<laughs> 예?
왜 자꾸 쓸데없는 얘기 하시죠?
방장님, 방장님 금은방 들어가가지고 본인의 그 항문에다가 자꾸 저 이것저것 <laughs> 쑤셔 박으세요. 예? <laughs> 그래서 왜 그 저기 예? 화장실 아무 화장실이나 들어가가지고 건물 상가 화장실에서 이렇게 금똥을 싸세요.
그러면?
그래도 좀 약간 패륜 기질은 있네요.
네,
그래도.
그래도 확실히, 네, 그건 있죠.
패륜기질은 있는 거지. 어,
네.
예.
그렇지. 그러니까 부모님, 부모님을 감추고 다니시죠, 어, 가족인데,
방장님 에반데 그 마법의 군장인가요? 예. 왜 그러신지 이해가 안 가네요.
부모님을 신고하는 건 좀 아니지 않나.
부모가 살인을 저질러도
네, 자기를 낳아줘.
페류나요, 페류나.
아니 잠깐만 님들아, 부모가 살인을 저질러도 부모예요. 그러나 예?
예, 예.
부모와 자식 간은 천륜이라고 하지만 그래도 그렇게 되면은 살인자의 자식이라는 살인자의 자식이라는 오명을 그 가지고 살아갈 것인가?
왜 천륜 어긴다는 거야? 그러면.
예?
아, 살인자의 아들.
그런 거죠. 그리고 그 만약에 우리 부모님이 뭐 그런 중범죄를 저질렀다면은 자, 자수하지 않았을까요?
음, 음.
방장님 부모님은 이렇게 돌아다녔을까요? 전국 팔도를?
선택입니다.
네, 그렇죠.
님은 밝히냐, 숨기냐에 중에서 이제 밝힌다고 했잖아.
근데 살인을 저질러 놓고 안 들키면은 뭐, 말 안 하지 않을까요?
우리 엄마가 살인했어.
당연히 저는 바로 신고해요.
이러면서.
왜냐하면 그러고 나서 이제 그 청송교도소를 부모님을 보내겠다라는 거예요.
와,
예, 부모님을 청, <laughs> 아니, 부모님을 청송교도소로 보내고 나서 그리고 부모님을 면회를 하는 거죠. 계속 매일매일.
되게 정의로,
엄마 왜 그랬어? 아 정말. 어, 십 년 동안 계속 엄마 이렇게 보필하면서 이렇게 좀, 예?
나웨님이 되게,
면회하면서, 예?
일단 패륜기질이 있어.
예, 뭐, 예, 뭐, 페류마 방인가요?
어, 어, 살짝 그 막 주머니에 뭐 지에스 이십오 어쩌고저쩌고 하시던데.
아니 그러면 님들은 부모님이 살인을 저지르거나 만약에 그런 중범죄 있으면 님들은 묵인해 주신다고요? 그럼 그 피해자는요?
음, 그죠?
그 부모니까요, 일단.
좀 부모니까.
네.
그 뭐야, 반,
그럼 낳아준 부모님인데.
정말 패륜의 의미를 모르시는 것 같아요.
네.
근데,
정말 사랑한다면 올바른 길로 인도해주는 게,
그, 나얼님, 본인 자식이 범죄를 저질렀어요.
예.
자식을 경찰에다가 신고할 겁니까?
당연히 전 신고합니다.
와,
음, 되게 정의가,
제 자식 새끼가 그런 중범죄에 빠져들 정도로 제가 그럼 잘못 키운 제 잘못이죠. 예.
어, 그,
네, 그런 거, 그럼 그쪽도 같이 들어가던가.
그럼 본, 예, 본인 잘못이면 같이 들어가는 게 맞는 거죠.
어,
같이 들어가겠네.
어, 그,
자식은 그 부모의 얼굴이라 그랬습니다.
네.
예.
자기 아들이 이제 범죄를 저질렀는데 만약에 뒤집어 쓸 수 있다. 그럼 뒤집어 쓰실 거예요?
제가 왜 뒤집어 쓰죠?
와, 그러니까 이런 분들이 사회적 이제
와, 애 아파서 안 낳,
제가 뒤집어 쓴다 그래서 제 자식의 죄가 사라지는 게 아닐 텐데.
여자로 태어났다.
저, 죄송한데 무슨 뭐 영화 보고 오셨는지 모르겠지만 인생은 영화가 아닙니다.
남편 같은 게 없는
저는 바로 신고 때립니다.
거고.
제 자식 새끼가 이렇게 중범죄 살인 저지르면은 저는 바로 신고 때립니다.
아, 나의님,
당연,
아,
나의님.
예, 예.
그러면 아이 안 낳죠?
예?
아이를 아직 안 낳죠?
그렇죠. 저 아직 저기 미혼인데 무슨 아이를 낳냐 물어보세요.
그럼 미래의 아이한테 영상 편지 한번 쓰세요, 쓰세요.
왜 진행하려고 하세요? 아니, 왜 진행하려고 하세요?
<laughs> 오랜만에 제가 토큰 들어왔는데 역시 그 원숭이 수준에서 이렇게 <laughs> 벗어나질 못하네요.
그 코트님께서 그 파리 그 테러 희생자들을 그 조롱한 그런
예. 이 방은 약간 그 유인원들이 모여있는 방 같아요.
왜
예.
아, 나
한글만 할 줄 알지.
그, 그런
거든. 근데,
예.
테러리스트적인 그런 면모들을 숨기고 이렇게 왜 이렇게 위선자인 척, 예.
아, 코트님은 아는데 자기가 말빨로 다 조질 수 있다고 막 생각하나 봐.
<laughs>
그 왜 본인
<laughs>
아, 지금 님들끼리 연대해가지고 저만 조질라고 하는 게 흡사 혹성 탈출을 보는 것 같아요.
자식 새끼하고 이거 부모를 이거
예.
그, 그 만약에
넘긴다는 건 오,
님들 그 서식지를 제가 침범했나요?
네?
님, 님 자식이 만약에 에이케이 사십칠으로 일반 시민들을 킬하려고 하면은 <laughs> 어떻게 하실 거예요?
예, 예. <laughs> 아, 제 자식 새끼 손에 에이케이 사십칠을 쥐어주지 않죠.
예. 예.
당연히.
아, 그럼 킬하지 않습니까?
예. <laughs> 예.
에이. 킬, 아,
예, 예, 예. 아, 뭐 한 방 먹었습니다.
머리에 두건을 쓰고.
예, 예.
자꾸 그 <laughs> 이제 내면 속에 있는 테러 기질을 좀 숨기시려고 하는데 그 본연의 본연의 모습을 좀 보여주셔도 돼요.
예, 예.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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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니, 저는 그 명확하게 얘기하자면 지티에이에서 게임에서 그렇게 한 거고, 제가 무슨 뭐, 예?
음.
그, 저 뭐,
어, 그러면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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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도 그 타이타닉 게임 같은 데서
알라바르? 근데
제가 무슨 뭐 아이에스의 그 교리를 전파하기로 했습니까? 뭘 했습니까?
타이타닉 같은 백, 백
아, 트럼 누구야?
그냥 그 게임에서 그 알라후 아크바르 외치고 그랬는데 이제 그 시기상 그게 좀 맞지 않아가지고 아다리가 안 맞아서 이렇게 팽당한 거죠. 예,
예.
알라바르.
명확하게 합시다.
예.
아, 그런 말,
음.
그리고 죄송한데 그 가불기 좀 쓰지 말아주세요. 예, 논리가 안 되니까 지금 치트키를 쓰세요. 예.
그런가요?
예, 예, 예.
아, 저희가 이제 만연하게 알고 있는 코트님의 이제 어떠한 성격이나 이런 것들을 봤을 때 전혀 그렇게 선량한 사람이 아닌 걸로 알고 있는데.
예.
그러니까
You shut up, motherfucker. You shut up, fucking, shut up, fuck you.
알랐다!
예, 수고하세요. 예. 아, 제가 잘못을 안 했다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들. 잘못을 했으나, 예, 뭐 굳이 뭐 지금 저 토론에 맞지 않는 주제였기 때문에, 예, 얘기를 한 겁니다. 예. 아, 근데 왜 이렇게 다들 나한테 시비 걸지? 근데 그게 애들이 진짜로 싫어서 그런 애들이 좀 있긴 한데, 그냥 관심 받고 싶어갖고 그렇게 한 애들이 있는 것 같아갖고.